안녕하세요, 나사티피입니다. 오늘은 지금 메가저금통 이번에는 안하고 이번에는 뭘까? 요즘에 새로 나온 보스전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가자! 자, 일단 자, 일단 소리 좀. 자, 일단 애가 로봇을 때리면 궁이 잘 안 차거든요. 두 방을 때려야지 찹니다. 일단은 여기 깨주고, 오케이, 다 깨줄게요. 일단 로봇 근처에 있는 건 다 깨줄게요. 오케이. 로봇 미사일이 더 잘 날아갈 텐데. 왜 내 말이 틀렸어? 내 말이 틀렸냐고. 일단 앞으로 궁 써주고.
네, 촬영.
자, 일단은 아, 에드거는 왜 자꾸 죽는 거야? 오, 야, 잠깐 궁 잘못 썼다. 자, 일단은 일단 여기를 바로 관통해 줄게요. 이러면 궁이 채워지거든. 불 데미지 때문에. 일단 에드거 여기에서, 아니 진짜 에드거를 <laughs> 에드거 지금 이상해. 일단 레로가 혼자 하긴 어려운데 이거. 오, 야, 사정거리 진짜 길다. 일단 애, 애 삼아서 슉. 무엇이죠? 아저씨? 잘 가시고요. 와, 야, 이, 이게 방사가 된다고? 와. 야, 삼. 오케이. 얘가 다 맞았어. <laughs> 야, 내가 죽을래. 아이. 자, 일단 노멀 완료했고요. 천이백 개. 어? 잠깐만. 여기에서 전설이 나온다고? 자, 그럼 한번 바로 까보겠습니다. 제발. 어이. 아, 잠깐만. 아, 블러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내가 이거.
그러다 셸리 당첨이요.
일단은 천삼백 개 바로.
어, This is mine.
어쩔 수가 없어요.
바로 다 얻고요. 이천 개.
<laughs> Please.
아예, 응, 아니죠.
Please. 아이고. 어?
아, 비밀번호 바꿔야겠다 이거.
자, 일단 들어왔거든요.
잠깐만, 갑옷 좀.
드래곤 헌터랑 나 보랑, 아, 잠깐만, 뭔가 어려운데?
아, 잠
조합이 뭔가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습니다. 조합이 뭔가 나쁘지 않습니다. 오, 와, 야, 잠깐만.
죽어라 기현이.
야, 이거를 산다고? 야, 이거를 산다고?
장기현 죽어.
아, 저 소리는 듣지 마세요.
죽.
조용히 해, 형아. 우리 형이 자꾸 나한테 저주를 걸어.
장기현 죽어버려.
자, 일단은
내 목소리는 음성 변조.
네, 그러면 자, 근데 있잖아. 저 보. 우와, 아, 여기부터 이 기술이 생기는구나. 나 처음 알았어. 아, 난 그냥
일, 삼, 육.
야, 애 고기방패.
자칭 프로 싸보소.
드래곤 헌터. 아, 진짜, 야. 뿅. 이미 썼죠, 기술? 야야, 너는 왜 귀찮게 따라오는 거야? 응, 어디다 써주?
유나 너, 유나 너 접속했다.
어, 야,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야, 야, 우리 보, 보 지뢰 설치 잘했고요.
그냥 운 좋은 거 아니야?
너 죽었잖아, 근데 너.
자, 일단 부활 거의 다 됐는데. 오케이. 야, 육만 남았다. 이제 곧, 이제 곧 죽일 수 있다. 야, 그냥 때리기만 해. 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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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숑. 아, 원래 한, 아, 아니, 원래 이게 그거 한 방만 때려야지 무한공이 가능한데. 아, 이게 왜, 이게 여기대로 바뀌었어, 지금. 자, 일단 다 완료는 했고요.
유나 잠깐만 들어.
오케이, 일단은 들었고요. 일단 우리랑 같이 하는 애가 노멀 상태여서 지금 내가 노멀로 들어왔어, 지금.
응.
아닌가? 내가 노멀로. 아, 근데 어차피 내가 승리하면
아, 내가 잠깐만, 네가 어그로 좀 끌어줘. 내가 그거 할 테니까 그래도.
내, 내가 승리하면 어차피 내가 승리하면 여기 내, 내 것도 올라가. 그니까 난 버스를 타는 거지. 노멀에서. 노멀에서 버스 타는 거지. 응, 너무 쉽죠?
오.
아닌가? 일단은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바로 승리했고요.
자, 일단 보스전 말고 이번엔 또 뭘 해볼까나. 잠깐만, 나 퀘스트가
아니, 왜?
어, 일단은 퀘스트 듀오 쇼다운에 이백 개 있고요. 다풀 있고, 그리고 또
나 브롤패스 없으니까 나
자, 일단은 미코 퀘스트 두 개 있고요. 맨디 퀘스트도 두 개 있는데 일단 오백. 얘는 미코, 미코 오백, 오백, 천 개. 요거는 어, 이백. 아, 미코로 가자. 아니, 미코, 미코. 미코 퀘스트 쌓였어. 자, 일단 들어왔습니다.
저거 탈 거임, 오늘.
자, 일단은 이번 판은 좀 존버를 타야겠어. 뭔가 느낌이 잘하는 애들만 만날 것 같은데,
안 나왔어.
아, 안 나왔습니다. 일단은 오, 뭔가 에이아이 느낌이 나는데? 어, 에이아이 냄새가 폴폴 나는데?
이거 안 좋아. 나 먹으러 간다.
아, 잠깐만. 아, 일단 모티스 바로 없애주고요. 자, 일단은 풀숲에 들어가서 궁을 써야 되는데 여기. 근데 잠깐만, 지금 할 애를 정하고 해야 되는데. 일단은 그냥 부활해서 좀 일단
어.
큐브 까주고, 여기 잠깐 저기. 오케이, 떠올랐다.
빨리.
야, 애, 애로 가자.
튀어, 튀어.
아씨, 괜찮아 괜찮아.
나 에드가로 간다.
승리 됐나? 오케이. 피해는 잠깐만. 자, 일단은 미코 말고 그거 그거 맨디로 가야겠어 그냥. 내가 여기에서 미코가 너무 안 좋아. 맨디도 안 좋긴 하지 말게. 자, 일단은 어, 상대 에이아이는 아닌 것 같네요. 일단 우리 친구 걸로 잡혔는데, 충, 친구 기준으로 잡혔는데, 자, 일단은 가져 써서. 아, 잠깐만. 아, 아깝다. 야, 일단은 팔 비트가 나보다 사정거리가 기나? 아닌 것 같은데? 역시. 자, 일단 여기에 바짝 붙어서. 어딨어? 여기 있다. 아, 야, 이거 안 맞아. 아, 예, 예측샷 쐈는데 그쪽으로 안 갔네. 일단은, 아, 여기 있으면 안 되는데. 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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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오케이, 튀었다, 튀었다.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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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되나? 어, 이게 되네? 야, 이게 된다고? 아, 오, 잠깐만, 나 부활했어. 와, 이게 된다고? 잠깐, 나, 나, 나 좀 숨자, 얘들아. 자, 배고파. 난 너무 배고파. 잠깐, 쟤 없앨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야, 지금, 어, 어, 야, 야, 저기 큐브 먹어. 아, 잠깐. 아, 야, 이거는 불가능하다. 아이, 상대가 큐브가 너무 많아. 오케이, 십오 랭크 바로 올렸고요. 자, 영웅 나왔고요. 코인 이백 개. 자, 일단은 제가 이, 이번 판만 하고 끝내야 되겠습니다. 자, 빨리 하라. 자, 자, 여기에 잠깐, 일단은 이번에는 큐브 털이, 큐브만 먹고 성, 성장해서 그냥 마지막 남은 애들만 하는 엄청, 엄청난 전략을. 그냥 큐브만, 있는 큐브만 다 먹어. 있는 큐브만 다 먹어. 있는 큐브만. 잠깐, 야, 뭐. 죽지 말고 그냥 있는 큐브만 보, 먹어. 일단 떨어져 있는 큐브만. 야야, 우리 큐브야. 빼앗지 마. 와, 야, 잠깐, 양각. 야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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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자, 일단 부활했거든요. 일단 우리가 큐브털이 작전이 어, 성공한 건가? 와, 야, 이게 안 닿는다고? 우와. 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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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이게? 한 방만 맞추면 되는데? 와. 내가 희생해서 그냥 얘한테 큐브를 줘야 돼, 그냥. 오, 위험해, 위험해. 아, 진짜. 괜찮아, 괜찮아.
막판 가자.
자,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안녕.